해외 정상들에게도 좌파 타령하는 윤석열.
피고인에게 내가 가야 하는 행사를 총리님이 당분간 가주셔야겠다라고 말한 사실이 있습니까?
뭐 이것도 <laughs> 아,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, 다음 질문 하시죠.
예.
국내 행사를 말하는 겁니까? 뭐 외교 국제 행사를 말하는 겁니까? 행사라는 게.
증인이 그냥 그렇게 말씀을 안 하시고 행사라고 표현했습니다.
네. 제가 그러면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그 요 계엄 직전에 십일월에 남미 페루하고 저 브라질에서 그 에이펙과 지이십 다자 회의를 갔었는데요.
음.
가서 보니까 전부 뭐 조금 사는 나라는 어 뭘 원조해 달라는 둥 뭐 이런 얘기, 어 소위 말해서 이 좀 포퓰리즘적인 그 좌파 정부 저 정상들을 대거 초청을 해놨습니다. 원래 멤버도 아닌데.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요 다음 해에는 어? 좀 힘드시더라도 총리님 보고 이런 데를 좀 가시라 하고 나는 좀 중요한 외교에 집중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을 수 있습니다.